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Mr.감의 마인크래프트 멀티편을 출시해볼 텐데요. 네, 이제부터 어 됐고 어쨌든 오늘 들어가 봅시다. 어, 사람 많은데 여기 저렇게만 하면 인원수가 많은데죠? 이거 갑시다. 아, 됐어. 가자. 어떻게 올라갔지? 저희가 블루팀이네요. 그럼 이제 레드팀을 죽이면 되겠죠? 빨간 팀. 아이고, 막 소리 크다. 노래 좋고. 좀만 줄입시다. 어, 잠깐만. 아, 끼고 어떻게 야, 이거. 시작한 지 한 명도 못 봐. 야, 참. 기다려 너를. 빠라빠라빠라. 거미줄이네. 이거 어떻게 오냐? 걸리면 한번 걸리면 끝장이다 진짜. 블루팀이고요. 립은 어디 봅시다. 음, 어, 어, 노노노노노노노. 어, 전 죽지 않습니다. 오늘 아주 재밌게 할 거예요. 맵 좀 구경 하려고 했는데 맵 구경을 하지 못해서 다 나가셨어요. 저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잠깐만, 나, 나 데리고 와. 어디 가는 거냐고. 알려줘야지. 아니, 왜 구경도 못 해봤는데. 아, 이쪽이구나. 빠라빠라빠라. 갑시다. 자, 달려, 달려. 좋았어. 어. 흑. 어. 자, 갑시다. 어, 저희가 빨간 파란 팀이에요. 또 요즘 어떻게 건너가지? 다리가 있구나. 상대를 죽이러 갑시다. 달려라 달려. 안 빠라바람 빠라바람 맘마맘마맘마맘마맘. 왜 이렇게 계속 왜 어디까지 가냐? 어제 철갑바 입었어. 어떻게 오지? 철 있네 여기? 토치? 아, 철이 있구나 여기.
그래, 이거 철 키우는 애들 이런 데서 키우는구나. 문제가 있어. 어떻게 나가지? 아, 계단. 하지 말라고. 좋았어. 좋았어. 어, 예. 빠방. 가자! 화살 있네요, 여기. 화살 많은데 뭐. 가봅시다, 한번. Let's go! 이거, 띵. 산으로 가면 되겠죠? 오, 쟤네 벌써. 잠깐만, 저, 저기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뭐, 한국어 있네, 한국어. 어. 문제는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지? 이거 타고 가? 어. 빨리, 빨리. 올라가? 어, 못 올라가. 야, 나 좀 올려보내줘. 어떻게 올라가냐? 아. 낚싯대? 낚시하라는 소리야? 낚싯대 왜 주지? 사람 낚아? 아, 물고기 잡으라고? 왜 잡아? 근데 낚시꾼도 아니고 물고기 왜 잡아? 부분 끝났네. 오, 깜짝아. 내가 간다! 아니, 음. 쟤 누구야, 누구? 아씨, 딴, 딴, 다른 팀인 줄 알았네. 낚시를 해볼까? 다 죽었어. 낚시해, 내, 내가 낚시해준다. 진짜. 이야. 맞았다.
낚시 좀 내가 슈퍼 짭 준비야. 자꾸 나가면 죽나? 그럼 안 나가면 되지. 아, 나 보트 하나 주라. 보트, 아, 참. 야, 같은 팀인데 제가 보트도 안 빌려주냐? 어쨌든 우리 배가 왔어요. 우리 배. 입구를 다 봉쇄하고, 그리고 올라가 줍시다. 올라가서 갑판 위에서 이거 쏘면 되겠다. 활을. 낚싯대 써볼까? 낚싯대. 낚싯대나? 여기서 멀리서? 아이고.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되네? 쟤 맞추자, 맞추자. 왜 안 맞아? 아, 죽였다. 오, 짱인데? 오, 잠깐만. 오니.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팽이처럼. 배에서는 뭐 할 게 없다. 딱히. 배나 만들어 가자, 배. 빠라빠라빠라빠라빠. 어디, 여기 뭐 하나 뭐 있나? 아, 아무것도 없어. 그럼 뭐, 배나 타지 뭐. 오, 예. 좋았어. 가장 깨. 이 들어가보자, 뭐하냐? 저기 안 보여. 어, 어, 안 끼네? 반블럭이어서. 잠깐만, 내 배. 내 배. 망했다. 내 배. 탈출해야 되는데? 배, 배 빨리 만들어서 탈출하자. 바뀌지. 배 만들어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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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빨리 탈출, 탈출. 어, 빨리 탈출, 탈출. 빨리. 탈출, 탈출, 빨리. 아니, 그냥 공격하자. 보여야 공격을 하지. 아, 진짜. 망함. 망함요? 망함 됐어. 밑으로 가자, 밑으로 가자. 이렇게 가면 안 들켜. 진짜. 이렇게 가면 절대 안 들켜.
오! 오, 예. 죽을 뻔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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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기만 해봐, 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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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버렸? 그렇지. 오야, 이겼다, 이겼다. 잠깐, 잠깐만. 어떻게 해야 이기는데? 야, 순간이동이 안 돼. 아. 뭐 어떻게 해야 이기는 건데? 규칙을 안 알려줘. 야, 영어에서 못 읽나? 여기서 뭐 깨고, 깨는 게 있나? 아닌데? 창고잖아. 저기 뭐가 있어? 성당인가? 여기? 교회 같은데? 성당. 뭐 어쨌든 이겼어요. 전 이번엔 레드팀입니다. 이번, 이번 게임만 하고 그만할게요. 영상 끊을게요. 근데 또 너무 많이 하면 길면, 길면 또 재미없는 부분도 많으니까. 이제 십 분 정도 됐나요? 십 분 넘어갔어요? 지금 이렇게 안 보여서. 또 철 캐는 곳 있나? 없는 것 같은데. 이야! 어. 음악이 또 끝났어. 끝났어. 시작해. 이왜 또. 띵띵띵띵. 오야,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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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야, 야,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뭐야, 뭐 터졌는데? 철 어디서 캤냐? 야, 철 내놔, 철. 예. 어, 뭐 끊었어, 뭐 끊었어, 이거 뭐야, 이거 사기, 사기. 이거 사기. 하, 진짜 짱. 짱 사기. 짱. 짱, 짱, 짱. 흑. 이 장애물에 있다. 어, 먹고? 어, 아무것도 없네. 지금 여기서 철 털었나? 쟤? 아니, 철 캐는 곳이 있는 것 같은데? 마치바라메로 기댄 나간다. 오, 맞지, 맞지, 맞지. 아, 야, 한 대도 못 때렸어. 야, 한 대도 못 때렸어. What? 사기? 먹고 가자.
와! 아이고, 아파. 다시 먹고. 내 황금사과 파고다. 오! 오! 잠깐만. 에휴, 뭐였지 방금? 뭐지? 대포도 쏴? 어디서 뭐야 이게? 우리 대포 있을 거 아니야? 없나? 이 설마 우리가 없겠어? 우리만 없을 리가 없지. 다 쏜 거임? 에이 설마. 잠깐 잠깐. 우리 있을 거야 대포. 티엔티 대포. 분명히 있을 거야. 어, 잠깐만. 진짜 없나? 아니 왜 또 못 올라가 여기. 철블록만 잔뜩 있네? 캘 수 있나 이거? 어, 캐지네. 아, 세 개, 세 개만 캐면 돼, 세 개. 철로 만들고, 스폰이 왜 끝나? 그래, 이렇게 만들고, 만들고, 헬멧도 이렇게 슉. 이렇게 해주면 되고. 대포가 없나? 그 양토를 모아서 놔야 되잖아. 어, 어, 내 거. 이 자동으로 시작이 안 돼. 아, 그냥 여기서 영상 끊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